에어메이드 더브릭스 음식물 처리기 사용 중 나타날 수 있는 에러 코드와 그에 따른 조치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디스플레이에 유유가 표시된다면 잔수통이 가득 찼음을 의미합니다. 제품 후면의 마개를 열어 잔수를 비워주세요. 만약 에스티 표시가 뜬다면 블레이드 회전이 멈춘 상태입니다. 이때는 반드시 전원을 끄고 코드를 뽑은 뒤 뚜껑을 열어 집게 등으로 블레이드에 끼인 이물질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온도 센서 오류인 이원과 이투, 뚜껑 팬 오류인 이쓰리와 이포, 분쇄 모터 오류인 이파이브, 그리고 온도 조절 오류인 이식스가 있습니다. 이 에러들은 뚜껑의 분리형 커버가 올바른 방향으로 결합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 전원을 껐다가 열기가 충분히 식은 후 다시 켜면 해결되는 일시적인 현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제품 주변에 공기 흐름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없는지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안내드린 조치 이후에도 동일한 증상이 계속된다면 에어메이드 고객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에어메이드 더 브릭스 음식물 처리기의 에러 코드별 조치 방법 안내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